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오늘 두 시 미국 긴급 속보, 경제위기보다 더 큰 게 터졌다. 미국 몰락의 세 가지 원인은 무역전쟁과 신용균열, 실제 해고이며 워렌 버핏과 레이달리오, 일론 머스크가 미국 분기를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에이아이 쏠림 경제 거품이 터지면서 미국의 한계가 분명해졌으며 투자 분산과 미국 비중의 축소가 미국 패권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금융권을 제외한 모든 기업들의 실적이 악화되고 있으며 실업률과 제조업도 경제 침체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네요. 미국은 정말 무너지고 말까요? 부동산 상담은 공일공 이육이육 육이칠육이며 부동산 매매와 입지를 추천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십시오. 자, 오늘 두 시 미국 긴급속보. 어우, 미국 정말 상당히 중요한 내용들이에요. 경제위기보다 더 큰 게 터졌다. 미국 경제가 왜 폭락을 할까요? 여기 보세요. 미국 몰락의 세 가지 원인을 아주 적나라하게 해놨어요. 별표. 미국 경제의 세 가지 그림자. 무역전쟁, 신용위기, 고용불안. 먼저 무역전쟁은 사십 년 만에 최고조에 달한 미중. 그렇죠. 주로 이제 미국이 먼저 펀치를 날린 거죠. 무역전쟁입니다. 글로벌 공급망이 대폭 축소됐어요. 기업들의 투자 생산이 크게 위축됐습니다. 특히 미국 중심으로요. 미국은 심각한 무역 적자를 겪고 있죠. 정말로 심각해요, 적자가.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이것 때문에 미국은 관세 전쟁이 불가피해요. 정말 어쩔 수 없이 지금 트럼프도 관세 전쟁을 때릴 수밖에 없는 게 계속 적자나. 자, 신용 균열. 우리 신용 주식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그런 신용을 말합니다. 에이아이 관련 주식을 제외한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의 심각성. 뭔 말이냐. 자, 미국 하면 에스앤피 오백인데 어느 날부터는 에스앤피 오백 따위는 아예 그냥 시궁창으로 던져버렸고요. 에이아이만이 최고로 날아가고 있어요. 이게 심각하다 이 말이에요. 에스앤피 오백이 재구시를 못해. 프라이빗 크레딧, 자산운용자 주가가 무려 십팔 퍼센트나 하락했다는 거. 신용부도 스와프. 이것 때문에 현재는 이제 신용이 안정적이긴 해요. 채권도 그렇고 안정적인데 이게 시장 균열되는 것은 시간 문제다. 또 하나는요, 실제 해고가 많다는 거예요. 단순한 셧다운이 아닙니다. 실제 해고하고 있어요. 셧다운, 일시적인 업무 중단. 이게 끝나는 게 아니고 수천 명의 대량 해고 지금 예고하고 있고 진행 중.
이렇게 무너지고 있어요. 이렇게. 가계 소득이 지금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 지금 말하는 거예요. 미국 소비자 위축. 결국 고용시장 불안. 실제로 고용시장이 지금 상당히 안 좋죠, 미국. 자, 그러면 좀 더 구체적 근거, 미국 붕괴를 주장하는 워렌 버핏, 레이 달리오, 일론 머스크. 워렌 버핏은 이미 달러 붕괴는 시작됐다. 아니, 뭔 말이냐. 맨날 원화 가치만 하락하고 원달러 환율 올라가서 거의 금융위기 수준이라 미치겠다 그런 분들 많을 거예요. 그런데 그거는 빙산의 일각. 자, 불빛이 반짝하다가 확 꺼지는 단계로 보면 돼요. 달러의 거품이 확 타올랐다가 지금 갑자기 소멸될 수도 있다. 워렌 버핏, 자국 우선주의 정책이 미국을 망하게 할 것이다. 달러를 붕괴시킬 것이다. 외국 투자자가 그래서 이탈하는 거예요. 너무 지나칠 정도로 달러를 찍어내고 있고 지나치게 달러 우선입니다. 자, 오비비에이 법과 국채 발행 폭증. 이것 때문에 국채 발행 이런 것들 때문에 달러 위기가 온다. 자, 연준 독립성을 훼손하고 있어요. 자꾸 끼어들고 있잖아요, 트럼프가. 달러 약세, 달러가 약세를 띠도록 억지로 유도하고 있는 현상. 이런 것들 때문에 워렌 버핏은 미국 달러는 붕괴된다. 레이 달리오, 이분은 미국 부채가 지금 삼십팔 조를 넘어섰죠. 자, 한국의 칠십칠 년간 예산하고 맞먹어요. 와, 미국 부채 어마어마하네요. 지금 미국은 부채 이자 갚다가 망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말하면 뭐 기축국가가, 자, 공부 좀 해보시면 금방 나와요. 투자자, 국채 매도, 금리 인상, 통화 하락, 이게 반복되고 있는 거죠. 자, 미국 과도한 부패, 정치적 분열. 자, 미국의 과도한 부채라든가 이런 부분들 너무 채무가 너무 많아요. 여기에 정치적으로도 민주당, 공화당, 어우, 이게 너무 지금 알력이 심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렇게 말을 했어요. 정부 지출 멈추지 않으면 붕괴는 시간 문제다. 달러 통화 급증하고, 즉 달러 가치 또는 반달러, 달러에 반대하는 연합을 구축하고 있어요, 지금. 브릭스 국가 중심으로 우선 뜨고 있죠. 우리나라도 지금 달러 때문에 울고 싶어라고요. 이놈 달러라는 놈 때문에 우리나라 국격이 엄청나게 하락하고 지디피도 엄청나게 손해보고 있어요, 우리나라. 자, 미국 현재 이자는 갚고도 원금은 못 갚아.
와, 미국이 빚이 얼마나 많은지 이자 갚고 원금 갚을 능력이 안 돼요. 이번에는 미국, 중국, 유럽의 경제 위기로 좀 확대해 볼까요? 아이엔지은행, 유럽 경제 구조적 위기 직면. 아니, 그러면 안전한 나라가 지금 뭐가 있나요? 아, 미중유, 미국, 중국, 유럽. 자, 유럽부터. 관료주의에 막힌 성장 엔진. 지금 유럽은요, 완전히 막혔어요. 이 방산만 봐도 알아요. 완전 대한민국한테 추월당해가지고 지금 엉망진창이에요. 투자 이탈. 투자자가 빠르게 이탈 중입니다. 특히 독일, 영국, 프랑스, 이 강국들. 서로 다른 목소리. 나라, 조그마한 나라들이 맨날 맨날 네가 맞네, 내가 맞네 싸우고 있어요. 이게 이유의 구조적 문제점이에요. 식민지 착취로 번 돈. 이 사람들 영국, 프랑스, 독일 등, 등등등등 많은 나라들이요. 식민지 착취로 돈 번 건 맞아요. 물론 산업혁명도 먼저 이끈 것도 있지만 얼마나 큰 이득을 얻었겠어요. 이것 때문에 이걸로 번 돈은 끝나가고 있고 자체 혁신이 없어요, 유럽이. 그러니 한국한테도 지금 문화적인 면에서 비록 대중문화긴 하지만 밀리고 있잖아요. 자, 미국입니다. 에이아이와 금융 중심으로 편중됐어요. 미국은 에이아이, 금융, 금융보다 중요한 것은 비금융이야, 제조업. 에이아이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전체적으로 제조업이 중요한 거예요. 너무 특정한 곳에 편중되어 있다 보니까 제조업이 최악입니다. 위험자산 거품이 최대예요. 위험자산, 부동산, 주식, 비트코인 너무 거품이 많아요. 세계 최대 빚을 갖고 있어요. 삼십팔조 달러. 즉 미국은 이러다가 패권이 끝날 수도 있어요. 중국! 중국은 맨날 제가 아이엠에프 뭐 위기라고 말하고 있는데 공산당이라 선언을 안 하고 있죠. 부동산발 경기 침체는 지속돼서 성장 엔진이 스톱됐어요. 중국이 십 포인트, 구 포인트 성장하다가 육 포인트 성장하다가 이제 사 포인트대 밑으로 공산주의 체제 보호, 미래지향 혁신이 불가합니다. 미국과 패권, 일 대일로 불신, 주변 영토 분쟁 심각하죠. 자, 이번에 에이아이, 에이아이발 경제위기. 지금 에이아이가 미래를 더 빠르게 이끄는 건 맞는데 이 거품이 결국은 경제 위기를 가져오게 할 것이다. 에이아이 거품 터질라. 빅테크 부도 보험, 거래량 구십 퍼센트 급증. 자, 에이아이발 경제위기 긍정 요인, 리스크 과잉 투자. 에이아이 투자 없이는 이미 경제 침체에 빠졌다. 에이아이 지출을 제외하면 경제 상황 심각하다. 에이아이만 날아가고 있어요. 에이아이만. 에이아이 과소 투자가 에이아이 과잉 투자보다 더 위험하다. 와. 여튼 에이아이 때문에 경제가 살아나고 있다는 말에 긍정 요인을 따지면, 아니 에이아이가 그나마 버티고 있다. 경제 위기에 빠질 이 상황을. 아이러니하네요. 에이아이가 지금 거품이 심한데 에이아이 때문에 버티고 있다. 이게 긍정 요인이에요. 리스크. 근데 에이아이의 리스크 보실래요? 자, 엔비디아, 마이크로, 메타 얘들 일조 달러 지출. 어마어마한 달러를 지출했네요. 에이아이 의존성이 높아서 주가 삼십 퍼센트 폭락 위험. 만약에 에이아이가 지금 눈에 드러나는 것들이 아니잖아요. 미래 진행, 미래 지향적인 것들인데 이게 거품이 좀 있다 생각하면 주가 삼십 퍼센트 폭락은 식은 죽 먹기예요. 에이아이 동반 하락의 경우 경제 위기로 빠질 수도 있어요. 에이아이가 동시에 막 무너졌을 때. 과잉 투자의 사례도 보여줄게요. 인텔 기술적 실책, 반도체 변화의 역행. 진정으로 투자해야 할 곳에 투자를 못하고 엉뚱한 곳에 투자한 인텔. 인텔 무너지는 게 투자는 했어요. 과잉 투자예요. 그런데 진짜 필요한 투자는 못했어요. 오라클, 코어위브, 메타. 지금 사업이 전체적으로 좀 취약한 편이고요. 에이아이주 핵심 사업은 맞지만 방향이 문제였죠. 방향을 잘 잡았다면 인텔, 오라클, 코어위브가 잘 살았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방향성에서 문제가 돼서 이처럼 에이아이발 경제위기가 여러 가지 형태네요. 자, 미국의 패권은 왜 약해질까요? 점점. 자, 미국이 약해진다 이 말은요. 미국이 절대적으로 약해진 이유도 있지만 그거보다 다른 나라 힘이 커졌기 때문에 그래요. 맞잖아요. 미국의 한계, 세계 최대 소비자, 안전한 금융투자, 이게 변화를 가져왔어요. 자, 미국, 중국, 유럽, 인도, 중동. 어우, 이제 여러 나라로 비중이 확대됐네요. 옛날에는 미국이 압도적이었는데 미국 비중은 줄어들고 중국부터 다른 나라 비중이 늘어났어요. 트럼프 정부 이후에 기존 시스템 감당 못하고 있어요, 지금. 트럼프는 상당히 지금 어려운 상황에서 대통령이 됐는데 이제 미국의 패권 유지는 될 텐데 줄어든다 이 말이죠. 그러면 다른 나라와의 관계를 잘 설정해야 돼요. 투자, 세계 자금 흐름이 자, 미국에서 다국 분산 구조로 가고 있어요. 달러 중심이 탈피됩니다. 유럽, 중국 비중도 높아지고 있고 분산 투자. 달러가 신뢰도를 잃고 있고 다른 나라가 확대됨으로써 춘추 전국 시대를 맞고 있어요. 공급망, 핵심 산업 증가, 즉 에이아이, 반도체, 아이티, 정말로 이 기술적으로도 다양한 기술들이 혼재하고 있어요. 미국이 이 분야에도 세계 최강이기 때문에 지금 에이아이 중심으로 해서 패권을 쥐고 있지만 종합적으로 봤을 때, 제조업까지 다 봤을 때는 지금 역량이 줄어든 건 맞아요. 경제 흐름, 이십 년간 미국만 적자입니다. 오죽하면 이십 년간 적자겠어요. 기타 국가는 흑자가 많죠. 각자 도생하고 있어요. 지금은 미국한테 의지 안 해요. 정말로 미국 못 믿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전작권 빨리 뺏어와야 돼요. 그거 위험합니다. 자, 전작권 우리한테 있어야 돼요. 안보, 에너지, 제조, 공급망. 미국 믿다가는 미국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못 믿을 나라는 공산주의 국가인 중국과 러시아지 또는 얍사람 일본이지 미국이 못 믿을 나라는 아니에요. 자, 미국은 절대적으로 우리가 우방국가는 맞지만 그래도 전작권을 대한민국이 가져오는 게 유리해요. 제조 원자재, 국가보다 특성별 조합. 오늘 두 시에 미국 기습 발표. 미국인 절반 이상이 침체라고 생각을 해요. 오, 실업률 심각하고요. 제조업 발표됐죠. 심각하고요. 한마디로 경기 침체에 빠졌다. 미국 경제지표를 또 한번 보여드려야 돼요. 자, 소비자 물가 추이 보세요. 오, 떨어지질 않고 이 점 칠 퍼센트대. 공포지수도 다시 치솟았어요. 최대치네요, 지금. 자, 그 다음에 둔화되는 미국 제조업. 오, 쭉 빠지는 거 보세요. 오십 밑으로 계속 빠졌어요. 자, 미국 국가부채 규모 추이 현재 사십, 삼십팔조 달러를 뛰어넘었고 삼십사 년, 약 십 년 후에는 오십육조 달러까지 늘어날 전망이에요. 미국은 원금은 못 갚고 이자나 겨우 갚는 나라로 전락하고 있어요, 지금. 미국 경제 특정 쏠림, 거품 파산의 위험성이 있죠. 자, 제조업지수 사 개월 연속 위축, 제조업이 위축되고 있어요. 지금 미국은 에이아이와 이런 산업 중심으로만 지금 잘 나가고 있어. 비금융과 에이아이 중심이에요. 자, 순 일자리 수치 실업률이 사 점 일 퍼센트로 문제입니다. 자, 생산 수익성 Magnificent Seven이라고 하죠. 또는 에이아이 파이브 이 기업들 빼고는요, 사상 최저치예요. 생산 수익이. 자, 비금융 성장률이 안 좋아요. 이십 년간 멈췄어요. 금융만 뛰고 있어요. 이거 아주 안 좋죠. 비금융이 뛰어야 하는데. 소형 기업들 수익 사십이 퍼센트로 수익이 없어요. 미국은 대형 기업들, 미래 첨단 산업 중심으로만 수익이 많고 소형 기업은 바닥을 기고 있어요. 허구적 이익, 미국은 부채가 많고 금융만 성장해서 표면적으로는 지디피가 확 올라가는 것처럼 칠만 달러로 보이지만 내실이 없어요.
이거를 허구적 이익이라고 해요. 허구적 이익은 글자 그대로 붕괴되기가 쉽죠. 자, 미국 파산의 삼 대 요인. 자, 붉어진 경고등. 이거 보세요. 자산의 거품, 주식 거품, 채권 거품, 부동산 거품. 그 다음 미국 연방 부채가 많아요. 연방정부 부채가 아까 삼십팔 조. 상업용 부동산 무너지고 있고, 지방은행도 지금 또 한 번 위기가 다가오고 오고 있어요. 안전자산이 뛴다는 것도 미국을 못 믿겠다는 거예요. 금이 뛰고, 비트코인은 뭐 안전자산은 아니지만 원자재가 뛰고, 은도 뛰고, 자, 이런 것들이 뛴다는 것은 달러의 문제. 이거는 다른 말로 미국의 문제, 또 미국 산업의 문제하고도 직결됩니다. 미국 몰락, 질서 재편 대비, 붕괴하는 글로벌 패권, 다가오는 다극화. 미국이 몰락되고 현재 오 년 이내 미국 중심의 패권, 아마 미중 패권이 격화될 거예요. 유엔 국제기구는 약화될 거고 군사적 충돌이 변수예요. 다극화입니다. 지금 한마디로 과도기예요. 자, 오에서 십 년 동안 미국의 경제 군사 부담 점점 줄어들 거예요. 그리고 반미 연대, 유럽이나 인도나 일본의 힘이, 일본은 그렇고 유럽, 인도나 연합하고 인도, 브릭스 힘이 커져져. 다극체제, 십에서 이십 년 동안 지 세븐은 약화되고 미중, 이유, 인도 균형, 이 삼발이, 사발이처럼 균형 발전이 될 것 같아요. 경제, 군사, 기술 분야 독점, 제국주의 세력 회복, 한국 중심의 민주주의 정체성. 자, 트럼프의 포효네요. 어떻게 될까요? 미국의 경제지표가 붕괴되고 제조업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미국의 영향력이 점점 줄어드는 것은 전 세계가 춘추 전국시대로 접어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